통일번영을 여는 북한 전문 통신 NK투데이 공식 팟캐스트 스케치북 백오십육 회 방송을 시작합니다.
안녕하세요. 김혜민 기자입니다.
안녕하세요. 문경환 기자입니다.
네, 오늘은 이제 마지막으로 출판 그 전과 관련된 시리즈 마지막으로 이제, 네, 네.
아, 드디어 마지막인가요? 어,
오늘은 이제 좀 더 이제 신, 충격적이진 않지만 좀 새로운, 네, 그런, 그런 부분을 좀 이제 보도해보고자 합니다.
아, <laughs> 음, 음. 오늘은 뭐 주제가 뭔가요?
네, 오늘은 이제 북한의 출판부, 출판물의 중요한 특징 중에 하나가 대중성이래요.
아, 대중성.
네, 대중성에 대해서 좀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음, 네. 대중성이란 개념부터 일단 좀 알아야 될 것 같은데.
네, 대중성이라는 것 자체가 어, 유영구 씨가 낸 이제 북한의 신문방송 연구, 한국문화개발원에서 나온 북한의 국영 출판 체계와 남북한 출판물 교류에 관한 법, 연구.
음. 아유, 논문 제목이 기네.
북한 출판법에 따르면은 이 세 가지를 종합해 봤을 때 대중성이라는 걸 다음에 네 가지를 의미한다고 볼 수 있습니다.
네. 네. 네.
첫 번째는 언론이 대중의 이익을 옹호하고 국가 당의 정책을 어, 자신의 것으로 만들도록 하는 것입니다.
음.
네, 그리고 두 번째는 언론의 내용과 형식을 구-, 대중의 수준에 맞추는 것.
네.
세 번째는 대중들이 신문 제작 과정에 참가하는 것.
음.
네 번째는 대중이 신문을 더 많이 구독하는 것. 이렇게 네 가지라고 볼 수 있습니다.
어, 음, 일단은 대중을 위해서 음, 만들어야 되고 이 국가 당의 정책을 대중에게 침투시켜야 한다.
네. 네.
어, 고취시키자. 뭐 이런 거고 대중의 수준에 맞춰서 만들고 대중이 신문 제작 과정에 어떻게 참가하지?
네. 네.
신문에 막 투고하나?
그런 게 있대요. 네, 뭐 그런 거 얘기하는 것 같아요.
아, 하긴 기고를 할 수 있으니까.
네네네.
음, 우리도 왜 독자의 그 오피니언 뭐 이런 거 예, 신문을 더 많이 구독하는 게 대중성이다.
네, 독자의 소리 뭐 이런 거.
아, 신문 근데 북한에서 신문을 파는 거죠.
네. 파는 것도 있고요.
예.
그냥 나 뿌리는 것도 있는 것 같아요.
아, 그렇구나.
네.
음, 파는 거는 가격을 낮춰야 많이 팔. <laughs> 네.
네. <laughs> 그래서, 네.
자, 뭐 하나씩 뭐 살펴보도록 하죠. 네.
그래서 첫 번째 거는, 어, 기본은, 어, 북한 입장에서는 국가 당의 정책이 인민대중의 이익을 옹호하고 있다 이렇게 보기 때문에 당 정책을 적극적으로 해설하는 것 자체가 북한 입장, 북, 주민들에게 좋은 거고, 그리고 주민들 스스로의 입장이 될 수 있도록 당 정책이 하는 게 중요하다라고 바라보고 있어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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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리고 좀 한국에서 가장 좀 이질적으로 바라보고 있는 부분은 그 어쨌든 기본 최고 지도자에 대한 보도가 되게 많잖아요.
일면은 무조건 최고 지도자 보도죠.
네, 네. 그거는 이제 그거에 대해서는 북한에서는 수령이라는 존재 자체가 영, 수령이 영도한다, 지도한다는 것 자체가 곧 당이 지도하는 거다 이렇게 바라보고 있단 말이에요.
네. 음, 음.
왜냐면은 당의 대표가 수령이니까.
아, 수령과 당을 동일시하는 거네요.
네, 네.
네.
그렇게 바라보기 때문에 어, 당의 정책을 한눈에 알려면 최고 지도자가 뭘 하는지를 봐라.
음.
이렇게 할 수 있는 거죠.
어. 아니, 근데 이건 실제로 국내에서도 국내 뭐 언론들, 일반 언론들도 북한의 그 김정은 제일위원장의 현지 지도 횟수 이런 거 되게 중요하게 보거든요.
네. 네.
그래서 산업시설은 몇 번 방문했고, 뭐 군사시설은 몇 번 방문했고, 문화시설은 몇 번 방문했는가 이런 걸 연말에 항상 보도를 해요.
네. 네.
그래서 북한이 어디에 관심을 두고 있는가 이런 거 하거든요.
네. 네.
그렇죠.
네. 그래서 이제 북한에서는 그래서 최고 지도자에 대한 보도를 가장 좀 중요하게 다루고 있다고 합니다.
네.
네. 그리고 이제 두 번째는, 두 번째 내용이 언론의 내용과 형식을 대중의 수준에 맞추는 것, 이렇게 돼 있잖아요.
네.
그래서 북한에서는 기본은 문체가 간결하고 정확하고 명료, 명료해야 된다, 이렇게 얘기를 하고 있어요.
음, 음.
그래서 딱 아예 한 번에 봤을 때 알기 쉽게.
쉽게 써라.
네네네.
예.
쉽게 써야 되고, 그 다음에 뭐 심지어는 뭐 글자체도 어떻게 해야 되고, 뭐, 네.
음,
대중들이 딱 보기에 한눈에 보- 들어올 수 있는 글자체를 써야 되고, 뭐 이런 것들이 있습니다.
예. 아. 근데 그 노동신문 원, 원판 이렇게 보면은 글씨체가 우리하고는 이제 많이 다르잖아요.
네. 네.
흔히 이제 북한체라고 사람들이 많이 부르는데 그 글씨체가 사실 우리랑 다르다 보니까 아우 저기는 글씨체가 좀 알아보기 힘들고 뭐 이렇게 생각하는데 얼핏 또 생각을 해보면 북한 사람들은 계속 그런 글씨체를 보다 보니까 북한 사람 입장에서는 그런 글씨체가 또 잘 보이는 글씨체일 수도 있겠다라는 생각도 들더라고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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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예전에 그 어느 잡지사인가 신문사에서 이제 방북을 해가지고 북한의 그런 이제 출판하는 그런 데 가가지고 그런 얘기를 했대요.
네.
북한에서는 왜 이렇게 글씨체를, 글꼴을 똑같은 것만 쓰냐, 새로운 걸 안 쓰냐 그랬더니 아니다, 우리도 글씨체가 많이 있다라고 하면서 여러 다양한 글씨체들을 보여줬다고 하더라고요.
음. 네.
근데 우리가 볼 땐 다 비슷비슷한데.
네. <laughs> 네.
네, 아무튼 뭐, 음, 대중들이 쉽게 볼 수 있게 만들자.
그래, 네. 그리고 종이의 질도 좋아야 되고, 문장도 잘, 이제 잘 써야 된다는 거죠.
네. 네. 네.
네.
아, 종이의 질. 그 북한의 그 책들 보면은 좀 종이 질이 많이 떨어지거든요.
네.
이게 왜 그러냐면 우리나라에서 쓰는 종이들은 거의 대부분 수입하는 거잖아요.
네.
인도네시아나 이런 데서.
네.
예, 이제 북한은 이제 종이를 또 자체 자기들 나무 가지고 자체로 만들다 보니까 그게 좀 한계가 있는 것 같아요.
아, 그리고 되게 절약해야 된다는 인식이 강했네요.
예.
음,
우리야 뭐 종이 무, 완전히 수입하니까 동남아에서 계속 수입해서 쓰니까 사실 종이를 물 쓰듯 하죠. 예.
어, 좀 너무 낭비하는 것 같은데.
예.
네. 북한은 전부 다 재생용지 쓰죠.
분위기가 진짜 좀 예, 질이 많이 떨어지는 종이들을 많이 쓰더라고요.
네네네. 네. 그리고 이제 세 번째는 대중이 어쨌든 신문 제작 과정에 적극 참가해야 된다 이런 거잖아요.
예.
그래서 어, 북한에는 어떤 식이 방식이냐면 참 일단은 첫 번째는 근로자들과의 편지 연기, 편지 연계, 연계.
아, 편지를 받아가지고 기사를 쓴다.
예, 연, 연계를, 네, 그래서 편지를 주고받거나 직접 실는 거.
음,
네, 이런 것들이 편지 연계를 가진다, 이렇게 하고 있고요.
음,
열성 필자와의 사업, 이렇게 얘기해서 독자들에게 속에서 제기된 의견들을 반영해서 신문을 발전시키는 거.
어, 음,
네. 뭐 질이 안 좋다, 이런 것도 포함되겠죠. <laughs> 그 다음에 이제 노농통신원이 있고 청년통신원 사업이 있습니다. 이게 좀 핵심적인 것 같아요.
아, 음,
이게 이제 보니까, 어, 이천육 년도 시월 오일 연합뉴스 보도에 좀 따르면 이들은, 기본 이들은 이제 공장, 기업소, 노-, 협동농장 이런 데서 일하면서 노동신문을 비롯한 이제 중앙신문에 단상, 수기, 기사 등을 올리는 역할을 하는 거예요.
음,
그래서 이 노동통신원 사업은 김일성 주석이 되게 중요하게 인식을 했던 것 같고, 그다음에 이 사업이 이제 강화된 결정적 시기는 천구백오십칠 년도에 이월에, 오십칠 년도 이월에 전국 노동통신원 대회를 열었다고 합니다.
예. 음. 어, 오십칠 년이면 이제 전쟁 끝나고 한참 막 북한에서 그 천리마 운동 막 정신없을 그럴 때였는데, 음, 노농통신원이라는 게 그러니까 쉽게 말하면 공장에서 일하는 사람들 중에 야, 너 통신원 해가지고 너네 공장에서 일어나는 일들 좀 기사로 써, 써봐.
네. 네. 네네네.
이런 개념인 거죠?
네네네.
음,
그 외에도 뭐 다른 거 다양하게도 의견을 막 싣고 막 이렇게 하는 겁니다.
네, 네,
네. 그래서 그런 게 또 있고요. 마지막으로는 주민들이 신문을 적극적으로 구독하도록 하는 것.
네,
네. 그래서 이제 이거는, 어, 전체 인민이 출판물을 제때 정상적으로 보고 이용할 수 있도록 해야 된다라고 되어 있어요. 출판법에 따르면.
음, 예.
그래서 기본은 북한은 모든 노동자가 직장에 출근하면 삼십 분간 독보회를 한다고 합니다.
아침 조회 같은 그런 건가 보네.
네네네.
음,
삼십 분씩 무조건 노동신문 사설로 독보회를 합니다. 그래서 그 노동신문은 다 읽는다고 보면 됩니다.
예.
북한에서.
어, 백 퍼센트 다 읽는 거네요, 이건.
네네네.
음.
그 사설 쓰는 사람은 얼마나 마음이 부담스러울까요? 내 쓴 거를 다 볼 텐데 참 잘못 써봐.
내가 쓰는 글을. 음, 음.
어우, 이렇게 생각이 될 거 아니에요.
사설을 누가 쓰는지 참 궁금해요.
네. 그래서 편집장. 그래서 북한의 지하철에도 이제 매일 노동신문이 딱 전시돼 있어서 지나다니는 주민들이 일상적으로 볼 수 있고, 인터넷으로 이제 피디에프 파일도 다운받아 볼 수도 있고, 뭐 이렇게 되어 있다고 합니다.
음, 음, 예. 그래서 요즘 그 얘기 들어보면 최근에 북한을 방문한 사람들이 주민들이 이렇게 폰으로 노동신문 접속해가지고 보고 이런 것들 많이 얘기하더라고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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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래서 이제 이렇게 돼 있고, 기본은 이제 제 생각, 제가 알기로 각 기업소, 지-, 공장, 농장, 인민반장집 이런 데 노동신문이 다 제공되는 걸로 알고 있어요.
아, 인민반장. 음,
네, 까지 뭐 해가지고 기본적으로 노동신문 제공되는 걸로 알고 있고, 만약에 개인적으로 따로 난 더 구독하고 싶어요 이러면은 돈을 내야 되는데, 연간 구독료가 북한 돈 이천 원이어서 아주 저렴하다고 합니다.
네, 네, 네. 음, 어, 북한 돈 이천 원이면 우리 돈으로 대략 얼마 정도 하려나요?
뭐 열 배 하지 않았어요, 그때?
음, 예, 그럼 이만 원? 여, 일 년에 이만 원 정도면, 뭐, 그렇게 이제, 그렇군요.
네. 네, 왜냐면은 하, 한국은 한 달에 만 오천 원이잖아요.
예.
네, 근데 여기는 일 년에 이만 원이면은 엄청 한국에 비해서는 대단히 싼 편이라고 볼 수 있겠습니다.
음. 근데 우리 동네에 그 지하철역 앞에요. 어떤 사람이 만 원짜리 몇 장 들고 있으면서 신문 구독하면 돈 주겠다고 하는 사람도 있던데.
네. 아, 그 사람이 좀 이상한 사람이네.
<laughs> 그게 원래 금지돼 있는 건데, 그 신문 이제 그 배포하는 사람들이 워낙에 위에서 본사에서 압박이 많아요.
아, 아,
구독자 늘리라고. 그러니까 돈을 줘서라도 구독자를 늘리는 거예요.
아,
그런다고 하더라고요.
<laughs> 옛날에 왜 그런 거 있었잖아요. 신문 구독하면 자전거 드립니다. 뭐 이런 거.
네.
예, 그런 게 많이 있었는데.
아,
아무튼, 음, 자본주의 사회에서는 신문 구독자가 늘어나야 광고료를 많이 받을 수 있으니까 구독자 숫자 늘리는 게 핵심이죠. 예, 그렇게 해서라도 막 구독자 늘리는데.
네.
어쨌든 북한에서는 사실 개인이 집에서 굳이 구독을 할 필요가 없을 것 같은데요. 출근하면 삼십 분간 신문 읽을 시간을 주는데 굳이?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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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기본적으로 뭐, 뭐, 구독을 개인적으로 할 필요는 없겠죠.
음. 음. 네.
근데 뭐 특수한 경우는 있을 수 있으니까요. 네.
음, 뭐 그럴 수도 있겠죠. 네.
네. 그래서 이제 뭐 이렇다고 하고요. 좀 마지막으로 여기 요런 얘기 좀 하면 좋을 것 같은데 북한에서 보도 막 보도를 빨리 하기 위한 경쟁들이 있을까?
음, 속보.
네, 속보 경쟁 이런 게 있을까?
음. 음.
네. 한국에서 이제나 뭐 자본주의 사회에서 언론의 생명력은 속보 경쟁에서의 승리잖아요.
그렇죠. 누가 빨리 내느냐 이게 중요하죠.
네, 이, 이 기사 누가 더 빨리 낼 거야. 이게 또 사람들의 관심을 또 끌 수 있고 광고 수입 얼마나 확보하느냐.
음. 음.
뭐 이런 것들이 좀 사실 이거랑 관련돼 있는 것 같은데 일단 우선은 속보 경쟁이 있을까?
음. 음.
이거를 좀 살펴보면 좋을 것 같아요.
음. 네.
어떠세요? 있을 것 같아요? 없을 것 같아요?
북한에서는 보통 제가 느끼기에는 북한은 며칠 지나야 보도하고 뭐 이런 것들이 있거든요. 무슨 사건이 났는데 며칠 지나야 보도하고.
음, 네,
특히 이제 김정은 제일위원장이 어디를 방문했다.
네.
이런 건 언제 방문했는지를 안 나와요, 날짜가.
아,
<laughs> 그러니까 이게 어제 방문했다는 건지, 그죠?
속보인지 아닌지도 파악하기 어렵군요.
예, 예, 이게 한 달 전에 방문했다는 건지.
<laughs>
<laughs> 근데 요즘은 그래도 거의 뭐야, 다음 날 바로바로 보도가 되는 것 같더라고요.
아,
근데 옛날에는 진짜 김정일 국방위원장이나 김일성 주석 시절에는 뭐 며칠이 지났는데 그제서야 딱 방문을 하니까 언제 방문했는지를 아무도 파악을 못 하는 거예요.
네.
근데 그게 이제 북한에서는 뭐 최고 지도자의 어떤 보안 문제 이런 거 되게 많이 신경을 쓴다고 하더라고요.
음, 네.
그래서 그런 걸 보도를 안 한다고 하는데, 그러니까 이제 어떤 느낌이 드냐면, 아, 북한 언론은 좀 느긋하구나.
음, 네.
어, 천천히 보도하는구나, 분위기가. 이런 느낌을 많이 받았거든요.
네. 네. 근데 이제 북한은 오히려 속도를 매우 중요하게 좀 바라보고 있다고 합니다.
아, 그래요.
네. 그 유영구 씨가 쓴 이제 논문에 따르면은 북한 보도물이 지켜야 될 세 가지 근본 원칙 중에 속도전이 관련된다.
음. 네.
이게 좀 담겨져 있다고 해요.
음, 속도전.
네, 속도전이라는 거는 모든 사업을 전격적으로 밀고 나가서 세단 기간 내에, 세단 시, 시간인데 양적으로나 질적으로 최상의 성과를 이룩해야 한다.
네. 예.
이걸 말하는 거거든요.
음, 빨리 잘해라, 이 얘기네.
네, 해당 시간에 질 좋은 기사를 내야 된다.
어,
이게 이제 중요한 원칙 중에 하나로 제시되고 있다고 합니다.
네.
특히 이제 북한에서는 그때그때 변화되는 이제 당의 역할을 제대로 알려주지 못하면 지방의 당 단체라든가 인민들이 이제 사람들이 당의 노선을 잘 알지 못해서 무엇을 해야 될지 좋을지 막 모르니까 속도전에 입각해서 빨리빨리 보도하는 게 되게 중요하다.
음, 음,
이렇게 주장을 하고 있습니다.
어, 음, 월, 제가 알고 있는 인식과는 좀 많이 다르군요. 예.
네, 그 최고 지도자 일화 문제는 <laughs> 왜, 네, 다른 문제인가 봐요.
좀 다른 문제인. <laughs> 네.
네. 그리고 이제 북한에서 또 궁금한 건 아까 전에 이제 그 광고 수입이 되게 중요하다고 했잖아요.
네, 자본주의 사회는 광고 수입이 핵심이죠.
네. 북한에도 광고를 실을 것 같으세요? 어떠세요?
북한은 당연히 사회주의 국가니까 없지 않을까요?
음, 네. 어, <laughs> 공익 광고.
공익 광고는 있겠죠.
네.
네.
그래서 어쨌든 한국에서는 대, 나 자본주의 국가가 되게 중요하게 보는 이 광고가 기본은 북한은 없습니다. 그래서 이제 북한은 기본 출판 보도물이 생산되고 배포를 하고 이런 재정들을 국가가 다 지원을 하고 있기 때문에 자극적인 기사를 막 남발할 필요도 없고 광고 수입을 늘릴 필요도 뭐 별로 없는 거죠.
음. 아. 음. 음.
그 더군다나 막 기업 간의 경쟁이 치열해서 뭐 A 기업 상품을 많이 팔아야 돼 막 이런 요구들도 기업 스스로도 없는 거예요.
음. 음.
근데 이제 그러나 이천오 년도 시월, 칠월 이월 이십칠일 이제 한겨레 보도에 좀 따르면은 평양신문이 광고를 싣고 있다고 합니다.
음. 어.
평양신문은 평양을 대표하는 이제 지방지거든요.
예.
서울신문 뭐 이런 느낌이죠.
음.
그래서 이제 평양신문에서는 광고를 유통기사 이렇게 분류를 해서 기자들이 이제 기업소나 상점을 방문해서 취재하는 형식으로 광고를 만들고 있다고 해요.
어. 아, 그러니까 우리가 생각하는 광고하고는 좀 다른 거네요.
네.
음.
그렇, 네.
기사 형식의 광고네. 어.
그렇게 하고, 어, 북한에서는 이제 좀 광고가 주, 북한 주민들에게 필요하다 이런 것 좀 인식해서 광고도 좀 실는 것으로 파악이 좀 되고, 음, 어떤 이, 막 평양신문이 지면이 막 부족하니까 광고를 못 싣고 막 이러니까 인터넷 사이트까지 운영하면서 광고를 효과적으로 모집하고 뭔가 이렇게 배포할 수 있는 통로를 마련했다.
음. 음. 예. 음. 음.
이런 식으로 막 홍보도 했다고 합니다.
아. 음. 광고가 그러니까 실리긴 실린다.
네.
음.
그리고 이제 이게 이제 이 신문이 늦, 이제 십 년 전에 보도됐던 부분이어가지고 정확하게 알 수는 없는데 아마 더 확대되지 않았을까 오히려 이런 생각이 좀 들거든요.
예. 음. 음.
그게 이제 채, 왜냐하면 최근에 월드컵 축구 경기 예선 경기장에서 북한에서 열린 북한 기업 광고판이 쭉 등장해가지고 화제가 된 적이 있어요.
예. 아, 예. 보도 많이 됐죠, 그때.
네. 그래서 이제 북한에서도 좀 약간 광고를 막 중요하게 생각하고 그런 것들을 막 집중적으로 하는 경향이 좀 있는 것 같아서 홍보하고.
음. 예. 음.
근데 북한에서도 좀 이런 분위기상 확대하게 되, 되, 확대될 것 같다라는 예상이 좀 듭니다.
음. 아무래도 아무래도 이제 북한의 기업소들이 이제 독립채산제 하면서 지배인들이 물건을 많이 팔아야 어, 돈을 또 많이 벌게 되고 노동자들한테 월급도 더 많이 줄 수 있고 뭐 이렇게 되다 보니까 광고를 또 안 할 수가 없겠네요.
네. 네, 그쵸. 네.
광고를. 그리고 사실 북한이 워낙에 광고가 없잖아요.
네.
음, 신문 광고뿐만 아니라 뭐 거리에도 우리는 거리에 가면 간판 뭐 이런 것들이 엄청난데 북한은 안내원이 없으면 여행을 다닐 수가 없대요. 간판이 없어가지고 어디가 어딘지 알 수가 없다는 거예요.
아, 네.
음, 건물들에 간판이 없는데 그런 없는 상황에서 광고가 딱 있으면 엄청 눈에 띌 것 같은데.
음, 네.
음. 북한의 제가 알기로는 이제 북한의 최초의 광고판이 그 평화자동차, 평화자동차에서 그 휘파람이라는 자동차를 광고판을 쫙 만들어가지고 많은 사람들이 신기해했다 뭐 이런 얘기를 들었는데 어쨌든 언론에서도 광고가 이렇게 있긴 있다.
아, 음, 네.
음, 이렇게 볼 수 있군요.
네.
음.
그래서 이제 지금까지 이제 방, 쭉 전반, 이제 언론에 대해서 전반 쭉 훑어봤어요. 근데 이제 기본 이제 신문이라든가 잡지 좀 중심으로 좀 훑어봤고, 방송이나 이런 부분들 좀 다음에 집중적으로 좀 보도를 하면 좋을 것 같고, 소개를 해드리면 좋을 것 같습니다.
음. 네네.
네.
아, 아무튼 삼, 세 번에 걸쳐서 아주 방대한 내용을 정말 조사 많이 하셨네요.
네.
이거 언제 이렇게 다 조사를 했는지 참 대단하십니다.
네, 아닙니다.
<laughs> 네.
네, 다 나와 있어서.
네, 그래서 오늘까지 해서 북한의 언론, 음, 특히 북한의 이제 언론 자유를 어떻게 봐야 되느냐.
네. 네. 네.
북한에서는 과연 언론들이 뭐 대중성이라는 게 이제 뭐고, 대중성을 위해서 뭐 어떤 역할들을 하고 있는가, 이런 것들을 좀 살펴봤습니다.
네.
네, 오늘 말씀 감사합니다.
네, 안녕히 계세요. 저희 NK투데이 홈페이지랑 우리 방송 스케치북이랑 외국에서도 많이 보고 듣고 하더라고요. 놀랐어요.
네, 해외 동포들께서도 통일에 관심이 많으시거든요.
네. 그래서 혹시나, 네, 해외 동포분들이 우리 엔케이투데이를 후원하고 싶을 것 같은데, 네, 뭐 혼자만의 생각인가요? <laughs> 네, 방법이 없을까요?
그래서 준비했습니다. 요즘은 페이팔로 손쉽게 외국에 돈을 보낼 수 있습니다.
아, 페이팔 그런 게 있습니까? 어떻게 하면 되는 거죠?
네, NK투데이 홈페이지에 오시면 배너가 있습니다. 아니면 페이팔 홈페이지에서 저희 이메일 주소 엔케이투데이 이십일 골뱅이 지메일 점 컴으로 보내시면 됩니다.
와, 이렇게 간단하고 좋은 방법이 있군요. 어쨌든 해외 동포 여러분들의 많은 후원 부탁드립니다.